우리나라 국민연금이 지금 통계 이렇게 보면 이천오십오 년 되면은 국민연금이 돈이 하나도 없어진대. 지금 상태는. 나는 이제 국민연금 안 내요. 나이가 들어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 국민연금 다 내잖아. 그죠? 열심히 내. 내고 그다음 나 같은 사람이 이제 나중에 다 찾아가. 노령화가 되니까 은퇴하는 사람, 일 안 하고 찾아가는 사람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잖아. 젊은 사람도 요즘 줄잖아. 그럼 돈을 내는 것보다 찾아가는 사람 더 많아. 그럼 결국 돈이 없어져 가. 지금은 올라가고 있거든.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되면 국민연금 잔고가 쭉 줄어들다가 지금 계산하는 이천오십오 년 되면 국민연금 돈이 하나도 안 남아있어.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그걸 해야 돼? 그 뻔해. 그게 보면 국민연금 빵꾸 나면 세금을 더 걷어가지고 정부에서 줘야 돼. 이거 안 주면 폭동이 날 거잖아. 그죠? 안 주면 가만히 있을 거야? 그러면 이제 투표할 때 난리가 날 거 아니야. 선거할 때마다. 정부가 돈을 빵꾸 난 만큼 메꿔줘야 돼. 그러려면 돈이 부족하잖아. 세금을 더 걷어야 돼. 아니면 국채 발행해가 적자를 막 내. 그러니까 돈을 넣어야 돼. 지금 보면 이미 일어나고 현상이 군인연금이 원래 적자가 일 점 구 조래. 그 다음에 공무원연금이 육 조래. 합치면 얼마입니까? 팔 조인가요? 이 팔 조는 어떻게 해결하느냐? 세금을 걷어서 정부가 그 메꾸고 있어. 정부가 그냥 돈을 줘. 그거 어디서 나느냐? 다 세금 걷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군인연금도 일조 구천억 예산에 넣어가지고 줘. 나중에 되면 국민연금도 이 짝이 나는 거지. 국민연금 규모가 공무원하고 규모가 비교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국민연금 개혁이라는 게 막 언론에 보면 나올 거예요. 이거 지금 개혁 안 하면 큰일 난다. 나중에 미래 세대, 이 중에 젊은 분들은 세금 많이 내고 그거 가지고 세금 걷어가 정부가 국민연금에 저 재정자금으로 넣고 우리는 받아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좀 어떻게 늦춰보자. 그러니까 이제 논의가 일어나고 있어 지금. 정부하고 국회가 난리 나거든요. 지금 국민연금은 구 퍼센트를 내요. 구 퍼센트. 소득의 구 퍼센트, 그 급여의 구 퍼센트 이렇게 내게 돼 있어요. 그럼 방법이 만약에 재정을 좀 덜 투입하려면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뭐 이렇게 올려야 될 거 아니야. 더 내야지. 더 내고 덜 받아가야 된다. 그래야지 뭐 해결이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보니까 일 퍼센트 올리면 기금 고갈이 이 점 칠 년이 늦어진대. 그럼 한 이십 년 늦추려면 십 퍼센트 올리면 이십칠 년. 한 팔 퍼센트쯤 올려야 되겠네? 팔, 구 퍼센트? 그래봤자 팔십 년. 아들, 딸들이 전에는 월급 받으면 세금을 오 퍼센트 떼고 십 퍼센트 떼는데 월급 중에서 세금은 육십 퍼센트 내야 돼. 육십 퍼센트 내는 걸 정부가 걷어서 우리 김대리한테 줘야지. 이런 현상이 나타날 거거든. 근데 그래서 이제 그걸 좀 막으려니까 지금 안 해보면 십삼 퍼센트 막 이런 이야기 막 나와. 근데 월급쟁이들 다 싫어하잖아. 안 그래도 지금 내는 게 많은데 또 더 뭘 내라 그래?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보면 육십오 세에 받는데 앞으로 육십팔 세부터 받게 하자. 삼 년 늦게 받으면 이게 또 몇 년 지연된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나오는 게 보면 운용 수익률이 일 퍼센트 올라가면 고갈은 오 년 늦어진대. 그리고 나면 빵꾸 나면 또 정부가 돈을 메꾸겠지. 메꾸려면 손자가 일을 열심히 한 거를 세금을 또 왕창 걷어가지고 주겠지. 위에 세대들은 자기들 혜택 다 국민연금 내가 다 받아가고 우리는 세금 내다가 우리는 어떻게 살라는 얘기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 지금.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운용수익률 일 퍼센트다. 이 운용수익 일 퍼센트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생각해보면 국민연금 운용자산 중에서 국내 주식 십오 퍼센트 투자하고 있어요. 근데 아까 지배구조 개선해가 주주환원율을 아시아 태평양만큼 올려도 한 삼십 퍼센트 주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일본에 뭐 주주환원율 백 퍼센트잖아, 그죠? 우리는 이십육 아시아 평균이 뭐 삼십 몇 프로니까 아시아 평균만큼만 올리죠. 이거는 이제 개별 종목으로 얘기하는 건 아니고 시장 전체를 가지고 이제 얘기하는데, 그러면 이제 주가가 삼십 퍼센트 올라가면 국민연금은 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니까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운용수익률이 올라갈 거잖아. 사 점 오 퍼센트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사 퍼센트 올라가면 아까 오 년에서 사, 오, 이십 년이 연기가 돼. 이 이십 년 연기하려면 이 점 칠 년이면 십 퍼센트 하면은 한 칠, 팔 퍼센트 효과를 가지는 거지, 이게. 그 얘기는 뭐냐면 국민연금의 운용수익률 올리는 만큼 재정 적자가 부담해야 될 게 준다 이거지. 다시 말하면 미래 세대에 세금 부담이 주는 거죠. 그래서 이걸 딱 보다 보니까 일본이 한 개 이거구나. 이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 그죠? 사실은 사학연금이 있죠. 군인공제 있지, 우정사업본부가 있지. 그런데 주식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그 일본은 아까 중앙은행이 이티에프를 샀다 그랬잖아. 거기에서 운용수익률이 지배구조 개선해가지고 운용수익률이 올라가면 그만큼 재정 부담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본 정부가 한 이유가, 지배, 정부가 나서 한, 정부까지 나서 한 이유가 이건 같다. 그 십몇 년, 십 년 전에. 그 우리나라도 생각해보면 우리는 국민연금에다가 더 또 딴 것도 있잖아. 지금 저 노령연금, 기초연금이라고 있죠. 몇 세 이상, 육십 세인가 칠십 세 이상 되면 삼십만 원인가 주는 걸 사십만 원 올리자 뭐 이런 얘기 하거든요. 그 정부 재정이 주는 거잖아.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받아야 될 대상은 확 늘어나거든. 심지어 이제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 일 위야, 전 세계에서. 그만큼 은퇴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야. 그것 때문에 우리 케이씨지아이 자산운용의 큰 목표 중에 하나가 고객들의 노후 대비를 준비하는데 우리가 기여하겠다. 노인이 빈곤율 일 위니까 정부에서 어떤 걸 하냐면 보셨을 것 같은데 주민센터가 노인들한테 연락해가지고 나와서 청소하고 이렇게 하라 그래가지고 돈 주잖아. 그게 그냥 심심해서 주는 게 아니라 노인 빈곤이 많으니까 그걸 재정으로 일정 부분 노인들인데 주는 거라고. 빈곤율 심하니까. 그게 다 재정 부담이잖아. 근데 이것도 이제 주주환원율 상승시키면 우리가 열심히 하는 것처럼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그다음에 퇴직, 퇴직연금도 우리 채널을 통해서 펀드를 사가는 사람도 있잖아. 그거를 이제 주주환원율 올려가지고 주가가 운용수익률이 올라가면 그만큼 재정 부담이 준다 이거죠. 아, 일본이 그렇게 했는 걸 보면은 한국 정부도 일본처럼 재정 문제 이런 걸 고민하면 지배구조 개선에 나설 수밖에 없겠구나. 시간이 문제지. 아베처럼 할 거다. 왜 그러냐면 빵꾸 나는 부분을 재정으로 메꾼다는 얘기는 그 원천은 세금이잖아요. 국민들한테 세금 드네. 앞으로 이제 세금, 소득세율을 일률적으로 다 십 퍼센트씩 더 올릴 거야. 그럼 이제 투표하면 골치 아프잖아. 그래서 재정 나는 거, 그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나 앞으로 미래 세대가 세금을 내 걷어서 이 부분을 메꿀 거냐, 아니면 주주환원이라는 거는 기업의 당기순이익 중에서 그거를 기존에 안 꺼내는데 주주환원 이십 퍼센트밖에 안 하는데 만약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하면 당기순이익에서 꺼내가지고 주주들한테 뿌려서 그 효과를 받-, 거둘 거냐. 그 주주들 중에는 개인연금 투자자도 있고 퇴직연금 투자자도 있고 그 다음에 저 국민연금을 통해서 갈 거니까 결국은 세금을 내서 재정 자금을 만드는 거나 그 당기순이익에서 꺼내서 주주들한테 줘라. 왜 대주주 니만 먹냐? 주주 권리를 공평하게 주자. 이게 같은 이야기인데 정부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나중에 선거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어느 게 더 매력적일 건가? 재정 숫자는 계속 놔둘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세율을, 근로소득세를 계속 올릴 수도 없어. 그래서 결국은 정부는 아, 아베 때 아마 그런 이런 문제들이 있어가지고 누군가가 아베 총리인데 컨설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재정 부담을 완화시킵시다. 이랬을 것 같다. 그럼 한국도 똑같이 할 것 같다는 거지. 네. 시간 문제다 이거는. 십 년 전 상황하고 우리하고는 비슷하게 간다 이거지.
케이씨지아이가 한진칼을 하고 뭘 하고 했을 때 전국적으로는 여러 가지 이제 비리를 이야기하고 그다음에 합리적으로 효율적으로 자본을 투자하라 그러고 이렇게 딴짓 하지 마 이렇게 한 건 결국은 거기서 당기순이익을 높여가지고 당기순이익 가지고 배당이나 주주 환원을 해라. 그 전국적으로는 형태는 그렇게 나타날 거야. 주주 환원으로. 지배구조 개선 운동은 뭐 다른 경우도 있지만 야, 너 나쁜 짓 했으니까 물러나 뭐 이런 것들 결국은 그렇게 해가지고 주주 환원으로 돌리게 할 거거든. 전국적으로 우리 동반성장도 결국은 전체 큰 흐름에서는 주주 환원으로 나타날 거야. 이렇게 생각해보면 지배구조 개선을 우리 회사가 나서서 막 할 경우에 우리 회사가 그럼 경쟁할 때 경쟁력 우위는 있나? 자산운용, 자산운용, 자산운용도 똑같이 만들어가 같이 할 건가? 지금은 못해요. 그렇잖아요. 그걸 가겠다 그러면 지주회사에서 가만 놔두질 않을 거야. 이거 왜 해? 하지 마. 몇 년 동안 할 거야. 일본처럼 정부 주도해서 막 바람이 잡혀가지고 그런 추세를 가하고 있으면 그때는 할 거야. 지금 상태에서는 안 돼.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는 독립계끼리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끼리 할 수 있는 이야기야. 그래서 지금은 독립계가 할 수 있는 거니까 이게 우리가 경쟁력이 있다. 더군다나 우리는 또 명재 부장이라는 걸출한 인물이 있거든. 명 부장은 옛날에 라자드 운용에서 공개적으로 안 했지만 주주 레터도 보내고 지배구조 개선 활동을 그 펀드에서 수년간 하면서 경험을 쌓아왔던 사람이에요. 지금 의미를 가만히 생각해보면 기업체만 따지면 시장에서 그 기업들 잘 하고 있는데 왜 대주주를 괴롭히고 경영진을 괴롭혀가지고 배당 더 내라고 괴롭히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큰 틀에서 지배구조 개선 활동이 주주환원율 높이라 이런 이야기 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모든 기업을 상대로 하겠지만 그 펀드 투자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익은 꾸준하게 버는데 배당을 너무 낮게 하네. 그 피비알이 낮겠지. 그러면 피이알도 낮고 그 대신에 지분율이 아주 많지 않은 거. 대주주 지분율이. 대주주가 오십오 퍼센트 이러면 하나 많아지잖아. 그래서 대주주 지분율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전후로 가지고 있고 회사는 우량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종목들을 모아가지고 이 펀드를 만드는 거예요. 동반성장 펀드라는 게. 동반성장이 그래서 대주주, 회사, 일반 주주로 같이 성장하자 이런 이야기거든요. 근데 사회적으로 이게 아직 전혀 안 먹히는 이야기는 아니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최근에 증권이 대주주가 언제 주가를 팔아가지고 폭락이 되고 대주주가 이게 불법이냐 아니냐 난리가 났거든요. 그럴 때 이제 정권이 고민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나온 게 딱 보면 아마 언론에 보셨을 것 같은데 대책을 발표해. 우리는 앞으로 주주 환원율 삼십 퍼센트 이상 하겠습니다 라고 발표를 해. 언론에 보면 예를 들어서 자기 번 돈의 당기순이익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배당하고 매입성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해. 그러니까 주가가 확 올랐어. 옛날 같으면 아 대주 그러니까 내가 이사회 의장에서 물러나고 뒤에 빠져 있겠다 몇 년 동안. 그러다가 한 오 년이나 삼 년이나 지나고 나면 다시 딱 돌아가지고 이사회 의장을 다시 하고 있어. 근데 그거 가지고는 잘 안 먹힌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아 이게 이제 사회적으로나 주주들인데 주주 환원율을 높여주는 게 좋은 거다 이런 게 이제 사회적으로 있다는 거죠. 그 또 한 가지는 보면 삼성 같은 경우는 반도체니까 설비투자를 많이 해야 되잖아. 주주 환원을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하기가 좀 곤란해. 그래서 삼성은 그렇다고 이제 해외 투자자가 많잖아요. 해외 투자는 너 왜 주주 환원을 제대로 안 하는 거야? 공격이 들어오고 이러니까 아이알 하게 되면 그런 질문을 계속해. 그러다 보니 뭐라 그러냐면 자기는 그러면 설비 투자하고 free cash flow가 나올 거냐. 잉여 자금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주주 환원하겠다 발표를 했어. 그러니까 이런 사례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계속 나오고 있는 거야. 우리가 봤을 때는 이거는 지배구조 개선 운동은 초기 단계야. 근데 이렇게 쭉 가다가 어느 정도 되면 이렇게 쫙 활발하게 될 건데 지금 이 단계지만 이게 지금 무르익고 있는 중이다. 우리가 이렇게 되는 거를 좀 더 당겨가지고 앞쪽에서 올라가게 만들어줘야 되는 게 한국 자본시장에 코리아 디스카운트 또는 저평가를 해소를 해주고 천사백만 투자자들인데 주식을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원래 우리 목적은 우리 투자자인데 이렇게 수익률을 올려가지고 높은 수익률로 보답한다. 이게 원래 목적이고. 근데 이걸 열심히 하다 보면 한국 자본시장이 저평가가 없어지고 해소해주고 국가 재정 문제, 미래세 세금 부담을 줄어드는 거. 우리가 하는 게 결과적으로 이런 거하고 관련된 이야기다, 그지? 굉장히 중요한 일이니까 지금 힘들지만 우리 이제 시작했으니까 사명감을 갖고 제대로 해봅시다. 이런 이야기를 말씀드린 거예요, 오늘. 그래서 국내 주식의 운용 전략은 지배구조개선. 아까 이게 여러 가지 데이터를 보면 미국 중심으로 한 해외 투자가 굉장히 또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는 게 나왔잖아. 글로벌 본부장이 해외 펀드에 관련돼서 중요하게 할 거고, 지배구조개선 전략이 국내 투자에서는 적극적으로 할 거다. 이게 회사의 운용 차원에서의 큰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